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모든 걸 다 가졌는데도 가슴 한편이 텅 비어있는 느낌 말이에요. 저는 대기업 부장이었습니다. 강남 아파트, 명품 시계, 높은 연봉까지. 겉보기엔 성공한 인생이었죠. 하지만 매일 밤 열한 시가 넘어서야 집에 돌아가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다인가? 내가 그렇게 원했던 행복이 이거였나? 그런데 어느 날 삼 년간 공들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찾아 헤맨 행복이 사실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다는 걸 말이죠. 만약 여러분도 지금 뭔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느끼고 계신다면 끝까지 들어보세요. 바닥까지 떨어진 제가 어떻게 진짜 행복을 찾게 됐는지 그 솔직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분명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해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늘 앞만 보고 달려왔다. 뒤돌아볼 여유도 옆을 둘러볼 시간도 없이 오직 성공이라는 목표만을 향해 질주했다. 대기업 부장 자리, 강남의 아파트, 명품 시계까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모든 것을 손에 넣었지만 내 가슴 한편에는 언제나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형, 또 야근이야?
후배 준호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벌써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나는 여전히 책상에 앉아 있었다. 집에 가봤자 혼자 앉아 텔레비전만 보다 잠들 것이 뻔했다. 차라리 회사가 더 편했다. 응, 조금만 더 하고 갈게.
형은 정말 대단해요. 저라면 벌써 포기했을 텐데.
준호의 말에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대단하다고? 나는 그저 멈출 수가 없을 뿐이었다. 멈추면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런 내게 동생 수진이는 늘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다.
오빠 너무 무리하지 마. 건강이 먼저야.
하지만 나는 그녀의 말을 흘려들었다. 수진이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소박하게 살아가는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었다. 나는 그런 그녀가 이해되지 않았다. 어떻게 그렇게 안주할 수 있지? 더 큰 것을 원하지 않나? 운명의 날은 갑작스럽게 찾아왔다. 삼 년간 공들여 준비한 대형 프로젝트가 경쟁사에게 넘어간 것이다. 그것도 내부 정보 유출이라는 치명적인 이유로.
회사는 내게 모든 책임을 물었고 나는 한순간에 한직으로 좌천됐다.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동안 나를 지탱해주던 성공이라는 기둥이 산산조각 난 순간이었다. 처음 며칠은 분노로 가득했다. 이게 말이 되나? 내가 뭘 잘못했다고? 하지만 분노는 곧 절망으로 바뀌었다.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는 날이 계속됐다. 밥맛도 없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 세상 모든 것이 의미 없게 느껴졌다. 수진이는 매일 전화를 걸어왔다.
오빠, 괜찮아? 밥은 먹었어?
나는 대답하기조차 귀찮았다. 그녀의 걱정이 오히려 내 처지를 더 비참하게 만드는 것 같았다. 어느 날은 현관 앞에 도시락을 놓고 간 적도 있었다. 쪽지에는 오빠 그냥 먹어. 맛있을 거야. 라고 적혀 있었다. 그날 밤 배고픔을 참을 수 없어 도시락을 열었다. 소박한 반찬들이었지만 정성이 느껴졌다. 한 숟가락 떠먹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인간이었는지 깨달았다. 성공에만 매달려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외면해왔다는 사실이 가슴을 찔렀다. 며칠 후 수진이가 직접 찾아왔다. 이번에는 내가 문을 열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내 옆에 앉아 따뜻한 차를 내밀었다.
오빠, 힘들면 그냥 힘들어해도 돼. 괜찮아.
그 말이 내 안에 꽁꽁 닫힌 문을 열었다. 나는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다. 수십 년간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수진이는 그저 조용히 내 등을 토닥여 주었다.
오빠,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 한번 열어봐. 바람이 얼마나 시원한지 느껴보라고.
수진이는 거창한 조언 대신 작은 습관들을 권했다.
밥 먹을 때는 핸드폰 보지 말고 밥알 하나하나 씹히는 맛을 느껴봐.
처음에는 시큰둥했다. 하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었기에 해보기로 했다. 아침에 창문을 열자 상쾌한 바람이 폐속 깊이 들어왔다. 그동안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감각이었다. 출근길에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고 점심시간에는 밥의 온기와 맛을 온전히 느끼려 애썼다. 가장 어려운 것은 내 안의 부정적인 생각들이었다. 나는 늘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 수진이는
오빠, 말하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봐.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
라고 말했다. 나쁜 생각이 떠오르면 아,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하고 알아차리려 노력했다. 놀랍게도 내 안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깨달았다. 행복은 저 멀리 있는 거대한 목표가 아니었다. 그것은 아침 햇살을 느끼는 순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수진이의 미소를 보는 순간, 바로 지금 여기에 있었다. 나는 늘 미래의 성공만을 쫓으며 현재의 행복을 놓쳐왔던 것이다.
회사에서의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지 않았다. 주어진 업무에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았다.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자 업무 효율도 올랐고 준호를 비롯한 동료들과의 관계도 훨씬 원만해졌다.
부장님, 요즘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준호가 말했다.
예전보다 훨씬 편해 보이세요.
그 말을 듣고 나는 미소를 지었다. 정말 그랬다. 내가 찾던 행복이 바로 이것이었다. 거창한 성취나 큰 변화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 어느 날 저녁 수진이와 함께 한강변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고 있었다. 붉게 물든 하늘이 너무나 아름다웠다. 문득 내 지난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나는 수진이를 바라보며 말했다. 수진아, 나는 이제 알겠어. 행복은 결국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더라. 지금 이 순간 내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 내 앞에 펼쳐진 이 아름다운 노을, 내가 내 옆에 앉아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을 온전히 느끼고 감사할 때 비로소 행복이 피어나는 거야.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알고 지금 이 자리에서 평화를 찾으려 노력하는 것. 그게 진짜 행복을 만드는 길이었어. 결국 내 인생을 책임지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건 나 자신뿐이더라. 행복의 열쇠는 이미 내 손에 쥐어져 있었던 거야. 수진이는 따뜻한 미소로 화답했다. 노을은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지만 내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밝고 평화로웠다. 세상은 여전히 불완전하고 예측 불가능했지만 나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지금 이 자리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이 노을을 바라보며 문득 생각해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나처럼 끊임없이 앞만 보고 달리느라 지쳐있지는 않으신가요? 더 큰 성공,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만을 좇으며 정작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놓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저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행복이 저 멀리 미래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 있다는 걸 말이죠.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창문을 열고 바람을 느껴보셨나요? 점심을 드실 때 밥의 온기와 맛을 천천히 음미해 보셨나요? 작은 것 같지만 이런 순간들이 모여서 진짜 행복을 만들어내더라고요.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신 바로 그 자리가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행복의 자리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이야기나 오늘부터 시도해보고 싶은 작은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거든요. 주변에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에게 수진이가 있었던 것처럼 때로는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울림을 줄 수 있는 이야기들로 계속 찾아뵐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행복은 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숨쉬고 있는 이 순간, 이 자리에 이미 와 있어요. 오늘 하루도 그 작은 행복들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요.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